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삼월 십이일 토요일 생명의 말씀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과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오늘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다. 감람산에 왜 가셨겠느냐라고 성경에 이곳저곳을 보면은 그 감람산은 바로 예수님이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습관을 쫓아 새벽에 기도하시며 라고 했는데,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규칙적으로 정해놓고 계속적으로 하는 생활을 말하는데, 오늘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는데 그곳에 뭐하러 소풍 갔겠습니까? 기도하시러 가는 것이죠. 사십 절에 보니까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지난날 말씀하고 동일한 맥락을 이룹니다마는 밀까부로 하는 사탄의 역사를 이기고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그 길은 자신감이 아니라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 오늘 반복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만, 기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왜 해야 됩니까? 어떤 사람은 그것에 의문을 가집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도 없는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을 매우 힘들어하는 사람이 누가 이런 새벽 기도를 만들었느냐라고 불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강조하시고 제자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이 사실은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기도, 하나님께 손을 내밀어서 달라고 해서 하나님 주신 것을 받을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지, 내 스스로가 뭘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 그게 바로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베드로의 예를 또 들어야 되겠습니다. 베드로는 어부 출신 아니겠습니까? 몇십 년 동안 고기 잡는 일에 전력을 했기 때문에 에, 그는 에, 고기 잡는 데 능한 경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새도록 에, 배를 띄우면서 그물을 치고 고기를 잡는 데 노력을 했습니다마는 그날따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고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일은 없었는데 베드로가 심히 낙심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빈 그물을 청소하고 있을 때 얼마나 좌절되겠습니까? 성경에 없는 내용입니다마는 주님을 아직 만나기 전이었을 때에 베드로는 인생 타령을 했을 것입니다. 젠장 못해 먹겠구나. 아이고 이거 바다 생활 너무 힘들어. 때려쳐야 되지 뭐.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이거. 뭐 이렇게 굉장히 에, 낙심한 자리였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다가오셨습니다. 네 그물을 깊은 데로 가서 던져놔라. 그 베드로가 참 그 거룩한 권위 있는 말씀 앞에 복종이 되어져서 밤새도록 잡은 것이 없지만은 당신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 그게 무슨 고백입니까? 내가 고기 잡는 데는 상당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경험을 가지고 밤에 잘 잡히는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른 아침에 그물을 내린다고 하는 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만은 내 경험을 접습니다. 경험을 접어버리고 당신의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상상 밖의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이거는 나는 무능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경험을 가지고 바다 생활을 했습니다. 대단한 것으로 생각했지만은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고는 자기 경험이 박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접을 때, 자기의 재능을 접을 때에 자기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접을 때에 비로소 주님의 쓰시는 사람이 됩니다. 너는 이제부터 고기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될 것이니라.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자기를 포기하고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자신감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항복해서 무능하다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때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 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인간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해서만 되어진다는 겁니다. 아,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 안 믿어도 지금 우리가 달나라까지 왔다 갔다 하는 이 과학의 첨단 문명을 이루고요. 의술이 얼마나 발달했습니까? 사람의 두뇌가 굉장한 건데요. 사람이 이루는 문명과 문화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그것 자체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런 하나님의 형상 속에 그런 재능이 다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대단한 과학적인 뭐 또 여러 가지 문화와 문명을 이룬다 할지라도 오늘 그런 금자탑이 결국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때에 땅도 함께 저주를 받아서 무너지게 될 때에 인간이 얻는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없이 진실한 진정한 얻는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노력은 머리 없는 몸과 같은 생명 없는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뭘 하더라도 한 가지 명확하게 얻을 수 있는 것은 경험을 접고 철저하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사탄의 유혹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기도를 통해서 주시는 공급되어지는 힘을 가지고 살아라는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기도 없이도 나는 내 자신의 경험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인간이 무능합니다. 철저하게 이걸 깨달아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일꾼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은 모세가 애굽의 문물을 배우고 궁궐에서 여러 가지로 훈련되어졌을 때 그 젊은 사십 대의 나이에 노역의 현장에서 자기 동족을 바라봤을 때 학대를 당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어 그 괴롭히는 애굽의 감독을 주먹으로 쳐 죽입니다.
자기의 정의감, 자기의 분노, 자기의 의리 이런 것이 주가 돼가지고 결국 그 결과는 살인죄밖에 더, 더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모세는 쫓겨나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생활하게 되는데 우리가 볼 때는 철저하게 자아가 죽어지게 되는 훈련을 사십 년 동안 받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길을 인도하는 것은 내 자신감이 아니고 내 능력이 아니고 내 주먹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힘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다. 이것을 철저하게 사십 년 동안 배워서 나이 팔십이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을 보면서 오늘 본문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신감을 내려놓고 기도 없이 된다는 교만함을 내려놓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는 잘못된 생각을 벗어나서 철저하게 우리의 무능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직 기도로, 기도를 통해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의지하고 나가는 생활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